재심사 맞으시죠?
네.
어? 왜 이러지?
무슨 일인데?
보세요. 자꾸 오류가 뜹니다.
이건 오류가 아니라 측정 불가잖아. 이 사람이 한국의 10번째 S급.
이번 레드게이트 사건 조력자에 대해 아십니까?
의심이 되는 사람이라 아직 확실한 정보는 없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나저나 오늘 B동 쪽이 좀 시끄럽네요.
제가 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.
같이 가시죠. 저도 무슨 일인지 궁금하네요. 저 남자가 10번째. 잠시 시간 좀 내주실 수 있으신지요?
죄송하지만 없습니다.
소리도 없이 사라졌군요. 백사장이 어떻게 여길. 뭔가를 들켰다는 얼굴. 백호길드 훈련 도중 일어난 사고. 의문의 조력자. 그 남자였군요.
익면증, 깨어날 수 없는 수면. 내가 구해줄게. 그때까지 조금만 기다려.
헌터님을 뵙고 싶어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. 헌터협회 고건희 회장님께서 여기 와 계십니다.
성진우 헌터님 반갑습니다. 고건희입니다.
아직 재측정 결과가 남아 있습니다.
사실 재측정은 별 의미가 없는 겁니다. 유예기간을 확보하기 위해 만들었기 때문이죠. 저희가 먼저 성진우 헌터님 같은 분들을 만나기 위해 벌 수 있는 최소한의 시간이지요. 아시다시피 협회에는 우진철 과장님처럼 뛰어난 헌터분들의 수가 많지 않습니다. 저희는 기업이 아니기에 많은 돈을 약속드릴 수가 없습니다. 지금 이 나라를 지탱하고 있는 건 마수로부터 국민을 지키는 헌터입니다. 그리고 그 위에 있는 것이 헌터협회.
우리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.
고건희 회장이 등을 밀어준다면 금방 출세가도를 달릴 수 있다. 하지만 죄송합니다. 제가 있어야 할 곳은 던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이럴 수가. 첫눈은 진심이다.
동생이 혼자 집을 지키고 있어서 이만 가보겠습니다.
시간 내주셔서 감사했습니다. 대형 길드들은 이 순간에도 시시각각 몸집을 불려나가고 있네. 협회가 건재하다는 걸 보여주려면 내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왔지만.
악마성 상층을 오르려면 장비가 필요한데 헌터 옥션에서 찾아볼까? 뭐가 이렇게 비싸? 원하는 아티팩트를 구매하려면 역시 탐욕의 구슬을 파는 수밖에 없나? 문제는 내가 이걸 얻게 된 경위를 밝혀야 한다는 건데 E급 헌터가 말도 안 되는 아티팩트를 가지고 왔다. 이걸 조용히 넘어가 줄까? 하다못해 A급 게이트에 진입한 기록이라도 있으면 좋겠지만 어? 모집하는 곳이 있잖아.
E급이시라고요?
네.
긴장하지 마세요. 진우 씨 같은 분 많습니다.
이게 A급 게이트. 상급 던전을 직접 눈으로 보고 싶다. 언젠간 나도 들어가야 하니까.
이번 던전은 상당히 넓군요.
A급 게이트 내부는 넓구나. 게이트의 등급이 높은 만큼 강한 마수들이 즐비할 거야. 채굴팀보다 한 발 먼저 던전으로 들어온 수거팀은 벌써 한창 작업 중이구나.
A급 게이트에 들어온 건 처음이라 놀랐지?
일반 몬스터는 다 제거했다고 해도 여기 보스는 아직 살아있는 거 아닙니까?
그렇지. 보스를 죽이면 게이트가 닫히니까. 수거와 채굴 작업을 모두 끝낼 때까지는 보스를 잡을 수 없어.
만약 보스가 보스방을 뛰쳐나오면 어떻게 되는 거죠?
그런 경우는 거의 없지만 그렇게 되면 안에 남아있는 사람이 전부 죽겠지.
안 무서우세요?
전혀. 내가 헌터스에서 일한 3년 동안 그런 사고는 단 한 번도 없었거든.
때로는 모르는 게 약이라더니 이런 걸 공략하려는 최종인과 차해인도 대단하지만 A급 레이드 팀도 대단해.
점심시간이다! 성 씨는 안 가?
저는 괜찮습니다. 미리 먹고 와서요.
그래? 그럼 편한 대로 하게.
겨우 혼자 남았어. 이렇게 좋은 기회를 놓칠 수야 없지. 앞으로 약 1시간의 자유. 잠깐 보고 오기만 하자. 거인형 마수? 강한 놈이다. 확실히 메투스보다 강하겠는데? 지금의 나라면 충분하지만 보스를 처리하면 안 된다는 이성은 남아있다. 그냥 질러버릴까?
지금 거기서 뭐 하는 거예요?
길을 잃어 그만 여기까지 왔네요.
길을 잃었다고요? 거긴 보스가 있는 곳입니다. 떨어지세요. 어서 밖으로 나가세요.
아, 죄송합니다.
저기, 잠시만요. 악취가 안 나. 당신 헌터 맞아요? 입금 성진우. 아닙니다. 조심해서 돌아가세요. 좋은 냄새가 났어.
수고했어, 성씨. 성씨 덕에 일이 2시간이나 일찍 끝났어. 내일도 나와줄 수 있나? 내일은 A 공략팀 대신 B 공략팀이 나설 거야.
비공략팀? 내일 어디로 가면 되죠?